대한민국 교육이 일단 어찌됐든 앉아서 듣고 틀리면은 틀린 걸 부끄러워하고 이러니까 분명히 잘할 수 있는데 애들이 부끄러워하고 이런 게 강해서 저는 자신감 있게 자기 잘 표현하고 당당하게 바르게 잘 컸으면 좋겠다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아이들과 힙합을 하고 있는 힙합 선생님 서진혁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그 아이들한테 가르쳐야 될 거를 힙합으로 풀어보자 했더니 아이들도 좋아하고 교육 과정에 어떻게 맞춰서 그거를 힙합을 진행해야 될까 저도 더 고민하게 되더라고요. 이제 모둠끼리 하니까 그래도 더 화합되고 자기네 모둠이 꼭 하고 싶어서 더 이렇게 단결해가지고 모둠끼리 좀 더 친해지는 효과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자신감 있게 발표하면서 자신감도 조금 올라가는 것 같고요. 표현 능력도 올라가고 뭐 음악적으로도 되고 여러 가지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 일단 저는 뮤직비디오를 좀 애들이랑 만드는 게 일단 지금 계획이고요. 근데 애들이 좀 재미있게 너무 정적으로 앉아서 이렇게 듣고 이런 것보다는 말하고 표현하고 같이 웃고 떠들고 흥이 넘치는 반으로 만드는 게 목표여서 애들이 좀 재미있게 수업에 임했으면 좋겠다.